예, 오늘 좀 늦게 켰습니다, 형님. 뭐야 이거 파프니르의 다리 갑옷 구짜리 이거.
제가 며칠 전에 한번
다리 갑옷 이거 만들면 되잖아.
네네.
몇 개나 만들까? 한 이십 개 만들어가지고 해볼까?
네, 형님.
이십 개씩?
네, 이십 개.
<clears throat> 그리고 다중강화로 육까지 조지라고?
야, 진짜 요즘
육까지 조지면 되지?
네네.
하나 떴는데? 맞아 이거?
원래 그게 잘 안 뜹니다, 형님.
아 그래?
네.
축 발라가지고 구 띄우면 되잖아 그냥.
그렇죠, 형님.
오, 구 떴다! 한 방에.
끝. 네. Good good.
오이씨, 뭐 이렇게 쉬워 이거.
야, 그거 제일 하지 말아야 할 말인데.
오케이. 왜?
<laughs>
그렇게 말하면은 그다음부터 다 날르더라고요, 저.
아 그래?
어, 오늘 잘 뜨는데? 이러면서 다 날르더라고요.
그럼 이건 열 개만 해도 되겠는데?
네.
열 개면 칠은 뜨지. 씨, 열 개 했는데 칠이 안 뜨겠냐 아무리 그래도.
네, 형님. 안 뜰 가능성도.
어, 안 떠.
아, 뛰는 거 보여줄게.
<laughs> 네, 형님.
뭐 이제 절면 안 돼, 러시할 때. 저니까 안 뜨는 거야.
<laughs> 아,
<laughs>
아, 왜 오만 떠 이거. 오짜리 세 개. 에이씨, 강으로 가서 뜨겠다 이거. 야, 존나 잘 뜨네. 떴네 칠.
<laughs> 형님, 오늘 운이 좋, 형님, 운이, 오늘 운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.
두 개 다 떴는데 칠 뭐 씨. 어?
오늘 되는 날인 것 같아요.
되는 날이야? 야, 근데 이거 칠 띄, 아, 십 띄워야 되네.
네. 네, 밑에도 있지 않습니까? <clears throat>
십은 이제 칠짜리다 축 바르면 십 뜨는 거 아니야.
원래 저게 진짜 잘 터지거든요, 형님.
음.
안 뜰 때는 진짜 안 떠가지고.
보여줄게, 십 띄우는 거. 간다, 십. 십 떴다, 십.
우와. <laughs> 형님, <laughs> 오늘 되는 날이네요, 형님.
뭐 쉽네, 이거. 뭐, 이게, 뭐 어려운 거라고, 이거. 어? 지르면 다 뜨구만.
네.
아, 오늘 저녁인가 보다 진짜.
<laughs>
진짜 오늘 되는 날이네요.
어, 닝팔이 거 보고 나도 깡으로 세 개 했는데 칠 떴어. 파푸니로 바지.
아. <laughs>
와. 아니, 지르면 다 뜨는 걸 가지고 절면 안 된다니까, 아까 러시할 때. 왜 저러. 이것도 칠 띄우면 되니까 이십 개 만들어가지고 강으로 조져도 이십 개 뜰 것 같은데, 이십 개면 칠 뜰 것 같은데, 내가 볼 때.
형님, 오늘 운이시면은 뜰 것 같습니다, 무조건.
어. 그래, 그냥 조지면 되지, 뭐, 이거. 두 개나 떴네.
어? 와. <laughs>
아니, 이게 뭐가 어려운 일이라고, 저러.
형님, 진짜 오늘 저게 안 뜨는 거거든요?
어. 절,
진짜 형님 오늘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, 오늘.
말했잖아, 절지 말라고. 항상.
예, 아.
러시할 때 저니까 안 되는 거야. 축 하나 사가지고 육에서 축 지르면 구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터졌다. 터지겠다, 이거. 절었다, 나 지금.
안 터, 안 터져요, 형님.
아, 팔, 씨.
네. 그냥, 그냥 일반 강화로 가시죠, 형님.
절면 안 되는데 이미 절었다니까, 내가. 터질 것 같아, 왠지. 근데 오늘 되는 날이니까 재물 따위는 필요가 없어.
저 곧 뜰 것 같은데요? 예.
어?
곧 뜰 것 같아요, 형님.
Good.
역시. <laughs>
뭐 쉽노 이거. 어? <laughs>
오늘같이 잘 될 때 뭔가를 해야 됩니다, 형님.
뭘 해야 되는데.
보관만 아예 끝내버리시죠, 형님.
잠깐만, 악세 만드는데 좀 많이 들어가지 않냐? 이거저거.
네. 명호각설 말씀하시는 거죠, 형님?
어.
네.
아, 아, 귀걸이가 방어의 귀걸이. 와, 은이 오십 개씩 들어가구나.
네.
은값만 해도 이거 많이 들어가겠네, 그지? 세 개밖에 못 만드네. 세 개만 안 되잖아. 네 개 만들어야 되잖아. 귀걸이 하나 만들고 종류별로 하나씩 다 만들면 되잖아, 이거.
네, 종류별로 하나씩.
어. 이거는 뭐 근데 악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터지지 않냐, 이거?
음. <laughs>
구까지는 뭐 안전이잖아.
아, 진짜 오늘 형님 뭐 되는 날이신 것 같아요.
왜?
아,
오늘 버그냐고? <laughs> 왜? 뭐가 버그인데? 원래 이 정도는 뭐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누르면 뜨는 거지 뭘.
제가 진짜 저거 팔에서 많이 터졌는데.
아, 씨발.
아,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이게, 이게, 아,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어요.
방정 떨지 말라고, 이 방정 임마.
아, 네.
어디 반지 한번 질. 야, 이거 터지지 마라. 귀찮으니까 또 재료 사기 귀찮아. 그렇지.
어, 그렇지.
대악마의 활 이거 만들어가지고 지르면 되겠다, 그지?
네.
그치. 팔까지 만들어 놓고
네.
네.
총으로 다 조져야지.
그쵸.
아, 팔까지 만들어 놓고.
네.
야, 이거 안 되겠네. 그럼 몇 자루 못 지르겠다, 이거.
아, 내 거 축대 좀 줄까요?
와, 십일 떴다.
아,
어, 대박이다.
아, 근데 축대기가 없는데, 이제?
다시 돼.
어허, 이 서버에 뭔 축대기가 없노, 이거. 아, 야, 십부터는 근데 일씩 올라가지 않냐?
맞아요.
맞아.
네. 일씩, 일씩 올라갑니다.
어, 그럼 십짜리는 그냥 강으로 질러도 되겠네.
십부터는 그냥, 네, 십 프로, 십부터는 그냥 그냥 바른 거야.
어, 떴다, 십일.
오, 나이스.
십일짜리 두 개 떴네. 야, 근데 이거 십이 도전해가지고, 그니까, 실패하면 어차피 영부 그거 주니까,
영국, 그쵸, 형님.
한 장 나와요, 무조건.
한 장, 한 장 무조건.
그니까 그거 하라, 그냥 지르라는 거지?
네.
네.
야, 근데 무기가 십일짜리 이렇게 두 자루 뜨는 거면 진짜 잘 뜬 거 아니냐, 근데?
형님, 오늘 진짜 잘 뜨신 겁니다. 운이 좋으시다니까요. <laughs>
왠지 십이 뜰 거 같은데? 어차피 질러야 되잖아, 근데. 십이, 삼, 이, 일, 십이. 하긴 이게 잘 뜨겠냐, 십이가.
<laughs>
날라갔다, 둘 다. 어, 뭔 얘기 안 했는데.
아니, 벌써 안
아, 야, 영부 아홉 개밖에 못 만든다, 근데.
투구야, 형님 바르시죠?
아, 투구에.
떴네. 하나에 두 장이 떴는데?
어. 제가 그 형님 오늘 되는 날이라고 하지 않았었습니까?
어.
뭘 띄웠어 또?
네.
아니 뜬다고 했잖아 아까.
투구 영부 붙었어요.
대충 바르면 뜬다니까 이거.
와,
<laughs> 진짜 오늘 되는 날이십니다, 형님.
어? 귀걸이도 발라지네. 벨트에 바르면 되냐 이제?
진짜 벨트 발라야지.
네. 아.
왜?
<laughs>
어, 떴네. 하나에 떴는데? 한 장에?
포영 형님 내려가셨습니다.
어딜 내려와?
잠수방으로요.
왜?
<laughs> 아, 영부 <laughs> 포영 형님 백 장 넘게 하셨거든요. 안 떠가지고.
아니 세 장에 두 장 떠, 두 개 떠버리네 뭐.
<laughs>